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송도하나 박아나입니다. 드디어 이천이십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세상에 이천이십 년이라니. 어떻게 일출 보고 새해 소망은 좀 비셨나요? 올해가 경자년이거든요. 쥐띠해요. 쥐는 예로부터 풍요와 기회를 뜻하는 동물로 우리 모두에게 올해는 좀 풍요롭고 기회도 많이 찾아오고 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인사이드 송도에서도 올 한 해 여러분들에게 좋은 기회가 많이 일어나기를 바라겠고요. 그래서 오늘은 송도는 올 한 해 어떤 기회들이 찾아올까? 어떤 풍요로움이 우리 송도에 기다리고 있을까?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 하거든요. 자, 기자님 모시고 오늘 다양한 송도의 희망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홍희경 기자님 만나볼게요. 네, 홍 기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구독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 인사이드 송도에는 처음으로 우리 홍 기자님이 나오셨는데 인사 좀 해주시고 본인 소개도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처음 뵙습니다. 서울신문의 홍희경 기자이고요. 유튜브를 만드는 소셜미디어 랩이라는 조직에 몸담게 되었습니다.
어머, 이제부터 저희가 유튜브에서 더 자주 뵙게 될지도 모르겠어요.
<laughs>
아무튼 오늘 많은 얘기를 좀 우리 홍 기자님한테 들어볼까 하는데 일단 아시겠지만 송도가 정말 핫하거든요.
음. 오, 그렇죠. 예.
네, 그 핫한 부분들이 참 많은데 이천이십 년에도 아마 송도에는 많은 기회들이 찾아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오늘은 기자님한테 이천이십 년 송도에 관한 다양한 이슈들을 좀 여쭤보고 얘기를 들어볼까 합니다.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최선을 다해볼게요.
기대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교통에 관한 얘기를 좀 나눠볼까 하는데요.
음.
일단 지난해에 거쳐서 올해까지 오면서 가장 큰 이슈가 뭐가 있을까요?
바로 다들 아시겠지만 지티엑스 B노선이죠.
그렇죠. 그게 가장 큰 이슈긴 했습니다.
예. 예, 구독자분들은 모두 알고 계시겠지만요. 지난해 지티엑스 B 노선 예타가 통과됐고요. 올해는 지티엑스 B 노선의 용역 사업자가 선정될 예정입니다. 어, 지난 십이월 초에 국토부가 조달청에 이 지티엑스 B 노선 관련해서 타당성 조사 및 기본 계획 수립 용역을 발주를 했는데요.
오.
어, 이게 <laughs> 무슨 말이냐면요.
네.
어렵죠?
<laughs> 어려워요.
<laughs> 예, 국토부가 이번 용역을 통해서 지티엑스 B 노선의 사업성을 분석하고 건설 기본 계획을 수립한다는 얘기입니다.
음.
용역 수주를 앞두고 이제 기업 간의 경쟁 구도가 윤곽을 드러낸 만큼 지티엑스 B 노선 착공에 한 걸음 더 다가갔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공사를 하기 위해서 이제 기업들이 달려들기 시작했다.
음, 그렇죠.
그러니까 공사가 가까워졌다.
그 더불어서요, 인천 지하철 일 호선의 종착역이 랜드마크 시티역이잖아요. 어, 여기 이름 너무 멋지지 않아요?
그쵸. 랜드마크 시티.
<laughs> 예, 올해 하반기에 개통을 앞두고 있는데요.
<laughs>
그래서 한창 조성 중인 송도 팔공구 지역 주민들에게 매우 호재가 될 것 같습니다.
음,
교통이 좀 더 편리해질 것 같아요.
그렇죠. 교통에 관해서는 지티엑스 B노선도 있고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얘기도 있는데 사실 그 M버스에 관련해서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예, 이 소식을 가장 반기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작년에 너무 고통스러웠어서요. 지난해 사월에 송도에서 여의도하고 잠실로 가고, 가는 열 개 버스 노선이 그 폐업하는 그런 일이 생겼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엄청난 사건이었죠.
그래서 어우, 송도 주민들이 큰 불편을 겪었는데요. 이제는 송도에서 서울 출퇴근이 조금은 더 수월해질 것 같습니다.
음.
왜냐하면 송도에서요, 서울 공덕역과 삼성역까지 직행하는 열 대의 버스가 신설될 거고요. M버스 노선이 부활하면은 송도 주민들이 가장 기뻐하시겠죠.
음. 그렇죠.
예.
진짜 목전에 두고 있으니까 지금까지 M버스가 없어지면서 고생하셨던 분들은 조금 희망적인 소식으로 들릴 것 같아요.
그렇죠.
다음 얘기로 넘어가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음. 부동산입니다. 물론 저희 인사이드 송도에서 부동산 얘기를 수차례 해드리고 있고 계속하고 있어요.
네.
근데 우리 기자님은 어떠세요? 올해 송도의 음. 부동산 전망 어떻게 보시나요?
저도 인사이드 송도를 보면서 어쩜 이렇게 계속 굿뉴스, 좋은 뉴스만 나올까, 분양이 어쩜 이렇게 계속 연이어 대박을 할까, 예, 너무 신기했었는데요.
음. 그쵸. 맞아요.
올해도 분양 정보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호재네요. 그쵸?
<laughs> 예.
네. <laughs> 어떤 것들이 있어요?
워터프론트와 인접한 비 투 그리고 비 쓰리 그리고 F 십구 블럭에 아파트 분양이 예정돼 있습니다. 비 투 지역에는 힐스테이트 송도 더 스카이가 들어오게 됩니다.
음.
이곳에 천이백오 가구의 입주가 예정돼 있습니다. 어, 그리고 비 쓰리 블록에는 이 회오리 건물이라고 하는 그 랜드마크 건물이 있잖아요.
아, 네네, 알죠, 알죠.
예, 그 주상복합 건축물이 지난해 말에 인천경제자유구역청의 경관심의를 통과했습니다.
예.
그래서 하반기에 분양될 예정입니다.
와, 그것도 올해 중이군요.
네.
아, 내년까지. 헉, 그럼 진짜 호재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특히 이 두 아파트는요, 아까 말씀드린 인천 일 호선이 일 호선 종착역인 랜드마크 시티역과 가깝고요.
네.
또 한창 조성 중인 워터프론트라는 블루 조망권을 갖춘 곳이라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음. 음.
어, 비 투, 비 쓰리보다 앞서 분양을 한 비 원 블록의 대방 디엠시티 시그니처 뷰도 분양이 굉장히 잘 됐거든요.
그쵸.
그래서 그 기운을 이 비 투 블럭, 비 쓰리 블럭도 계속 이어갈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어, 그러게요. 송도 안에 이제 블럭별로 나눠서 계속해서 분양도 이루어지고 뭐 순차적으로 입주도 이루어지고 하고 있는데 꽤 괜찮은 그 요소와 소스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대박 행진을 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비투, 비쓰리도 기대가 되는 부분인데요.
음. 맞습니다. 비투, 비쓰리가 그렇고요. 에프 십구 블록 같은 경우에도 인천 예송초등학교, 센트럴파크역, 인천대 입구역을 품고 있는 구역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른바 분양시장에서 가치가 높은 학세권 그리고 역세권을 같이 품고 있는 곳입니다.
어, 그렇죠.
어, 당연히 송도 아파트 분양시장에서 매우 뜨거운 관심을 모으지 않을 수가 없고요.
어, 네.
여기는 포스코 건설에서 삼백칠십일 세대 규모로 분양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음.
이 외에도 하반기에 가면은요, 팔월에 송도 캠퍼스 타운역 근처에 칠공구의 아메리칸타운 이 단계 분양이 예정되어 있고요.
어.
어, 십일월에는 육공구 에이 십 블록에도 천오백이십사 세대의 인천 송도 자이 분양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어, 분양 정보 상반기부터 하반기까지 그 거르지 마시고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예.
정부의 고강도 부동산 규제 대책인 분양가 상한제에서 송도가 빠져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쪽으로 지금 다시 수요가 몰릴지 기대되는 분위기입니다.
네. 저희가 다 배웠던 거 아니겠습니까? 분양가 상한제도 배웠고 또 블록별로 저희가 그동안 봐온 것들이 있기 때문에 딱 어느 지역인지 대충 감이 오는데 그 지역이 가지고 있는 그 이점들과 강점들을 생각한다면 앞으로 호재 행진은 계속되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저도 인사이드 송도를 보면서 블루 조망권의 가치에 대해서 확실히 알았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요. 블루 조망권, 그린 조망권 우리가 다 아는 얘기들이에요.
예.
이 송도에 관한 정보를 다양하게 들을수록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다. <laughs> 송도에서 뭔가를 해야 돼. 막 그런 생각이 드는데 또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요.
<laughs> 그렇죠.
세브란스 병원 건도 좀 들리는 얘기가 있던데요.
와, 그 최근 소식까지 알고 계시네요. 역시 정보통이십니다.
알죠? 알죠?
<laughs> 맞고요. 그 얼마 전까지 연세대하고 인천경제자유구역청하고 병원 위치를 놓고 약간 그 설왕설래가 있었어요.
네. 약간 맞아요.
그런데 그게 원안대로 칠공구로 확정이 됐습니다.
그렇구나.
규모는 오백 병상 수준이고요. 아마 완공이 빠르면 이천이십오 년 예정으로 추진될 것 같습니다.
음. 네.
현재 송도 세브란스 병원은 설계 단계이고요. 어, 그간 송도 주민들이 병원을 매우 원했었는데, 예, 매우 기뻐하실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럼요, 그럼요.
그리고 그 병원이 설립되는 원년이 바로 이천이십 년 올해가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올해 뭔가 뭐가 많고 시작되는 것도 많고 물론 진행 중인 것도 있지만 왠지 느낌 좋은 그런 올해인 것 같아요.
<laughs> 예. 네.
이외에도 다양한 사업들이 또 송도에서 추진되고 있죠.
예, 국내에서 송도뿐만이 아니라 송도 바깥 지역에서도 주목할 만한 사업들이 또 추진되고 있습니다. 먼저 그 동양의 베네치아로 주목받고 있는 워터프론트 사업이 탄력을 드디어 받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최근 인천경제청이 워터프론트 일, 이 단계 사업 추진을 위한 이 차 타당성 조사를 한국지방정책연구원에 의뢰했었는데요.
네.
종합 비용 편익 분석을 해봤더니 그 값이 일 차에 영 점 칠삼구보다 높은 영 점 팔삼이 나왔어요.
어, 좋은 거예요?
이거는 높을수록 하, 어, 예, 사업 타당성이 높다, 사업을 하자 이런 얘기이기 때문에요.
아,
어, 쉽게 말해서는 어, 빨리빨리 하자라는 쪽으로 좀 더 근접을 한 거고요.
워터프론트 사업이 한, 다, 한 걸음 더 다가갔다. 이렇게 분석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진짜. 이 타당성 조사라는 게 그냥 뭐 절차상으로 있는 게 아니라 거기에서 꽤 그래도 괜찮은 점수를 받아야 사업이 빨리 추진되고 탄력받고 이런 데 좀 영향이 있을 텐데 그런 면에 있어서도 문제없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는 얘기군요.
네. 네. 그리고 지난 십일월에 첫 사업이 떴었죠. 국립세계문자박물관도 이천이십일 년 완공을 목표로 지금 열심히 공사 중입니다.
어, 저는 그거 너무 관심 많거든요.
어, 그렇죠.
예.
네, 왜냐하면 이게 송도의 또 다른 랜드마크 건물이 될 가능성이 높잖아요.
네네.
그리고 지역 내에서 고용 창출 효과가 천사백칠십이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엄청난 규모죠.
천사백칠십이 명이면 요즘 같은 시대에는 그 정도 고용 나오는 게 잘 없어요.
그 이게 문화, 콘텐츠 사업, 서비스 사업의 위력인 것 같아요.
그러네요, 진짜.
네, 그래서 송도 안에서도 아주 주요한 시설이 될 것 같고요. 또 이쪽으로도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한 번쯤은 가볼 만한 그런 랜드마크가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맞아요.
또 지난번에 김민기 기자가 나오셔서 소개했던 스타트업 벤처 폴리스 품이라는 곳이 올해 오픈할 예정입니다.
네. 오픈! 와, 우리 얘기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올해 또 오픈이에요.
네. 스타트업이라 그런지 빨라요.
그러니까요.
<laughs> 네, 유수의 스타트업이 연구와 개발을 이곳에서 하면은 이건 송도 이미지에도 딱 맞고요.
그렇죠.
또 이곳이 활성화되면은 인천의 실리콘밸리가 돼서 인천 전체의 그런 창업 동력을 이끌어가는 곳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일단 젊은이들이 또 사업하는 사람들이 돈을 만들려는 사람들이 모여드는 곳이기 때문에 정말 이 부분은 우리가 주목해야 되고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큰 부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워터프론트 얘기를 들으니까 송도가 곧 정말 베네치아처럼 볼거리가 좋은 그런 풍광을 갖게 되겠구나 하는 생각도 들고 또 제가 관심이 많다고 했던 그 문자박물관 있잖아요.
그렇죠. 예. 음. 예, 예, 예.
거기는 송도의 좀 랜드마크처럼 딱 완전히 자리 잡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도 들어요.
예. 그러니까 자연 풍광, 그리고 인공적인 그런 환경, 그리고 그런 박물관.
네. 그쵸.
뭐 이게 완벽한 조합이죠, 뭐.
그러니까 이 계획대로 착착 진행이 돼서 우리가 그려왔던 도시의 모습이 된다는 거 이게 참 가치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맞아요. 아, 그리고 한 가지 빠뜨렸는데요.
네.
송도는 바다잖아요.
그쵸?
어디 가서 이런 얘기하면 제가 나이 나온다고 하지만 제가 옛날에 송도 유원지 갖고 했던 막 그런 <laughs> 기억이 있거든요.
이거 진짜 나이 나오는 얘긴데. <laughs> 옛날 사람 얘긴데.
<laughs> 근데 인천국제공항이 이제 송도 하면은 딱 그 관문이었는데 이제 내년 유월에 개장을 앞둔 신국제여객터미널도 앞으로 관문으로서 역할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맞아요. 어, 맞아.
이 터미널이요, 삼만 톤급의 카페리 여섯 척하고 오만 톤급의 카페리 한 척이 한꺼번에 동시에 정박할 수 있는 그런 큰 시설이래요.
아, 와, 진짜 크네요, 그러면.
예, 그래서 더 많은 해외 관광객들이 송도를 찾아올 수 있는 길이 열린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오늘 기자님하고 나눈 얘기에서 뭐 교통, 문화, 뭐 아파트 얘기도 그렇고 분양 이런 것들이 쫙 그대로 이루어진다면 음. 올해도 역시 송도에서는 좀 핑크빛 미래를 그릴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어떠세요?
예.
올해 송도의 전망 어떻게 보시나요?
어, 송도를요, 음, 아주 고무적인 통계가 하나 있는데요.
네.
송도 개발이 본격적으로 착수된 게 이천삼 년이잖아요.
아, 벌써 그렇게 됐군요.
그때 송도 인구가 이천이백 명이었대요. 근데 지금 십칠 년 만에 인구가 칠십 배 이상 늘어서 작년 기준으로 한 십오만 명 정도가 됐대요.
아.
그러니까
이천이백 명에서 <laughs> 십오만 명이라니 이게 도시 하나가 이만큼의 인구를 수용하기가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근데 그걸 해냈네요.
네, 엄청난 대역사가 이루어진 거죠. 그러니까 저희가 송도 갈 때마다 어, 지금 건물이 또 생겼네.
어, 그렇죠.
아니 여기가 어, 이 땅이 없어졌네. 어, 뭐가 여기가 공원이 됐네 했던 게 진짜 그렇게 빠르게 속도가 진행이 된 거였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렇구나.
예.
사실 경제 발전이라는 건 인구하고 같이 가잖아요. 인구가 유입이 되고 사람이 늘어야 경제가 발전하는 건데 이천이백 명에서 <laughs> 십오만이 됐다는 거는 그만큼 경제 수준이 이만큼 올라갔다는 얘기여서 진짜 말씀대로 고무적이다. 그 생각이 들었어요.
예. 게다가 최근에 아파트 분양이 계속 그 계속 대박을 치면서 인구 유입은 계속 가속화될 것 같아요.
네.
거기에 국제기구들이 지금 송도에 속속 들어오면서 어, 처음에 계획했던 국제도시, 국제 비즈니스 도시의 모습을 점점 갖춰가고 있는 거죠.
오. 어, 맞아요. 네. 어, 정말 완벽하게 그 안에 제가 알고 있는 한 가지 송도 맥주축제가 <laughs> 열리기 때문에 송도 맥주축제에 정말 사람들이 많이 오거든요.
아. <laughs>
이게 또 도시가 커졌다는 의미가 될 테니까 이런 것들이 올해도 자연스럽게 다 이어져 가면서 송도를 좀 더 확장시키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들었어요.
예. 아.
네, 우리 기자님 말씀대로 쭉 얘기 들어본 바와 같이 송도 올해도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자, 얘기를 나누고 나서 이제 딱 요쯤 되면은 시그니처 타임.
예.
우리 아마 짐작하고 계실 텐데 송도는 뭐뭐다 생각하셨나요?
<laughs> 준비해봤습니다.
아, 역시 어떤 건가요?
<laughs> 자, 송도는 고삼이다.
고삼? 어, 이거 새롭다.
<laughs> 올해가 이천이십 년이잖아요.
고삼? 왜요, 왜요? 네.
송도가 개발한 횟수부터 하면은 사실 고삼 나이도 아직은 되진 않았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착착착착 진행된 거를 보니까는 정규 교육을 받듯이 매우 체계적으로 송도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발전이 되어 왔고요.
어, 네. 음.
하지만 아직까지는 뭐 교통이라든지 이런 게 송도 혼자서 자립하거나 송도 혼자서 다른 도시와 상호작용을 맺기가 어려웠는데 올해부터 이제 그 부분이 정립이 돼서 어른으로 가는 준비를 완벽하게 해가는 그런 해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요.
네. 야, 이거 완전 송도의 그간 역사를 쫙 해가지고 왠지 딱 정말 꽃을 피울 것 같은 그 느낌의 얘기를 해주셨어요.
<laughs>
송도는 고삼이다. 진짜 밝은 미래가 있는 고삼 송도를 오늘도 만나본 것 같고요. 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해주세요.
저요. 아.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